하하하, 네. 되게 어이가 없죠. 제가 이제 전교에 있을 때 어떤 목사님께서 갑자기 하하하 이렇게 인사하라는 겁니다. 대체 무슨 소린가 했는데 하나님 하시고 싶은 대로 하세요를 줄였다고 하십니다. 그래서 사실 저는 그게 뭔 소리냐, 그게 되지도 않는 소리냐라고 잘 하지 않았지만 오늘 말씀을 생각하면서 갑자기 이게 떠올라서 같이 인사를 해보려고 나눴습니다. 어떤 것을 간절히 기도해본 경험 있으시죠? 특히나 교회 안에 어려운 형제나 어려운 자매가 생겨서 온 교회가 전심을 다해 기도하고 그 기도의 응답으로 그 지체가 어려움에서 벗어난 그런 경험들이 우리 안에 있는 게 정말 교회의 소중한 유산이 되어집니다. 제가 있던 교회에서도 한 청년이 이제 암에 걸렸었습니다. 굉장히 젊은 나이에 걸렸던 거죠. 그래서 온 교회가 매일매일 매주마다 그 청년의 아픔을 기도 제목으로 삼아서 전심으로 다 같이 기도했었습니다. 모두가 마음을 모은 기도 제목이, 그 기도가 다행히 응답이 되었고 그 청년은 암이 나았고 건강하게 결혼도 하고 잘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 청년은 항상 공동체에 그렇기 때문에 고마움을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나 그런 공동체 모두가 경험하는 기도의 응답의 경험은 아주 소중한 신앙적 유산이 되어서 물려지게 되었습니다. 기도의 응답과 이러한 응답과 오늘 설교 제목으로 선택한 하나님의 섭리가 어떻게 본문 가운데에 풀어져 나갈 것인지 함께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오늘 본문은 살짝 뜬금없이 느끼실 수도 있는데요. 갑자기 헤롯이 등장하기 때문입니다. 헤롯이라는 이름은 우리가 성경 읽으면서 계속 마주치지만 이 헤롯에 대해서 간략히 보고 가면요. 일단 분봉왕입니다. 왕이나 황제의 허락 아래에서 한 나라의 일정 지역을 다스리던 군주입니다. 왕보다는 지위가 대체로 낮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기에게 주어진 지역을 잘 다스려야 계속해서 그 신분을 유지할 수가 있겠죠. 그런데 이 분봉왕에게 진정한 마음으로 따라주지 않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이 바로 유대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분봉왕 헤롯의 임무 중에 하나는 이 유대인들의 환심을 사는 것이 굉장히 큰 부분을 차지했습니다. 오늘 이 사도행전 12장에 나오는 헤롯은 다른 헤롯 가문의 왕들보다 이 유대인들의 사이에서 더 인기가 있었다라고 기록됩니다. 즉 유대인들의 마음을 기쁘게 한 일이 많다는 것이죠. 이는 매우 공을 들였고 환심을 샀고 그렇기 때문에 그것으로 인해서 권력을 계속해서 유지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오늘 야고보를 먼저 처형하게 됩니다. 물론 야고보의 입장에서는 자신과 자신의 형제 요한이 예수의 잔을 마시고 세례를 받는다라는 기록된 마가복음의 말씀을 직접 경험한 셈이지만 헤롯의 입장에서는 야고보를 처형함으로써 유대인들의 환심을 유지하는 것에 아주 큰 역할을 하게 됩니다. 지금 헤롯은 야고보를 처형을 했는데 그 일이 자신들이 잘 보여야 하는 유대인들을 기쁘게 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 유대인들을 기쁘게 한 사실을 알았기 때문에 이제 그와 같은 사도인 베드로도 감옥에 잡아두려고 하는 것입니다. 베드로는 지금 무교절 기간에 잡혔다고 기록이 되었는데요. 이 무교절은 출애굽과 관련된 기념일입니다. 이 베드로가 잡힌 기간은 무교절이라고 기록된 것에 많은 의미와 해석을 부여하고 싶지만 할 수 있지만 와닿는 해석은 이것은 모순을 보여준다는 해석입니다. 무교절은 어떤 날인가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서 자신의 민족을 구원하신 것에 기뻐하는 날입니다. 모순적으로 그러나 그들은 지금 진정한 구원인 예수님의 복음을 전하는 베드로를 그의 손으로 잡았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지금 구원을 기뻐하며 기념하며 기억하고 있는데 동시에 진정한 구원을 가로막는 모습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게다가 이 헤롯은 사도들에게 숨겨진 성도들이, 이 성도들이 조력자가 될 것임을 알았기 때문에요. 오늘 본문에 보시면 달아나지 못하도록 엄청나게 특별한 감식을 하도록 지시했습니다. 군인 4명이 한 조가 되어서 쉴 새 없이 교대하면서 베드로를 감시하도록 만들었습니다. 근데 이 오늘 사도행전을 써내려간 누가는 이 베드로의 투옥이라는, 그리고 완벽하게 감시하고 있다는, 어쩌면 우리가 읽을 때에 더 이상 희망이 없어 보이게 읽을 수 있는 이 이야기를 그냥 놔두지 않기 위해서 단서를 흘려줍니다. 바로 5절입니다. 우리 함께 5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에 베드로는 아멘. 바로 교회 전체가 베드로를 위해서 간절히 기도하고 있다는 단서를 남겨둡니다. 간절히. 이 간절히라는 단어는 그 의미를 살피면 전심으로 긴급하게, 전심으로 긴급하게 간구하는 인상을 전해줍니다. 성경을 쓴 누가는 이 단서를 우리한테 줌으로써 한 가닥 희망의 줄기를 읽어내야 합니다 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기대를 심어주는 것입니다. 우리는 지금 베드로를 헤롯이 얼마나 철저하게 감시하고 있는지 읽었기 때문에 대체 여기서 어떻게 하나님이 일하실 것인가? 우리는 거기에 집중하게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러한 감시가 의미하는 것은 더 이상 인간이 개입할 여지가 없다. 이것을 우리에게 말해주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어떠한 인간적 노력으로는 이들이 풀려나는 것이 불가능합니다. 이것을 우리에게 말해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뒤이어 나올 내용들이 어쩌면 하나님의 초자연적인 기적을 나타내주지 않을까? 이러한 기대를 우리가 은연중에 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기대에 보란 듯이, 그 기대에 아주 보란 듯이 어떠한 단어가 등장하게 되냐면 홀연히라는 단어가 등장하게 됩니다. 홀연히, 이 말은 인간의 개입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 이야기가, 이 어려운 상황이 극복될 단서는 인간의 시작이 아니라 홀연히라는 초자연적인 하나님의 능력이라는 것을 이 단어 하나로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 홀연히라는 단어로 주님의 초자연적인 개입이 시작됩니다. 베드로는 이것이 얼마나 믿기 어려웠냐면 자신의 입으로 이게 꿈인가 생시인가 헷갈릴 정도로 모르겠다고 기록되었습니다. 그렇게 철저하게 베드로를 묶고 감시했던 모든 족쇄가 정말로 꿈이 아니라면 풀려날 가능성이 없을 거라고 생각했던 그 모든 족쇄가 풀려나가고 홀연히 나타난 하나님의 개입은 베드로를 이제 구원의 길로 이끌어 가십니다. 베드로와 주의 사자는 한 문을 지나고 또 다른 문을 통과했는데 이 두 문 모두 군인들이 지키고 있던 문이었습니다. 절대 인간의 힘으로는 열 수 없었습니다. 베드로와 사자가 외곽의 문에 접근하자 그 문이 자동으로 열렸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장벽이 없는 거리로 빠져나가게 됩니다. 우리는 여기서 여러 가지 해석과 적용을 할 수 있지만 공동체 기도의 힘을 보게 됩니다. 먼저 이 공동체의 기도는 어떤 개인 한 명의 미래를 잘 풀게 하기 위해서 바라는 기도는 아니었습니다. 이 베드로 한 명을 위해서 한 기도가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베드로가 풀려나야만 이 복음이 전파될 수 있었고 이 공동체가 살 수 있었기 때문에 공동체를 위한 공동체의 기도였다는 것입니다. 복음의 확장을 위한 기도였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믿는 공동체가 모여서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공동체를 위한 기도를 정말 마음을 다해서 진심으로 긴급하게 원한다면 그 응답이 이루어질 것이라는 희망적인 메시지를 오늘 본문을 통해서 읽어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모여서 기도하는 것이 중요하고 그것을 넘어서 그 기도에 대체 우리가 모여서 기도하는데 그 내용이 무엇인지, 우리가 무엇을 기도하고 있는지 정확히 알아야 하는 것 또한 중요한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도를 열심히, 그리고 열심히만 아니라 잘 해야 합니다. 라고 이렇게 하고 오늘 적용을 마치면 좋을 것 같은데 사실 살짝 찝찝함을 느끼셔야 하는데 느끼고 있나요?
뭔가 항상 제가 이렇게 그냥 그대로 평범하게 말하진 않잖아요. 이 살짝 찝찝함을 느끼셔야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뭔가 한 가지 크게 본문에서 우리가 빼놓고 간 것이 있는데요. 심지어 같은 흐름의 본문에서 이 찝찝함이 흘러나오는데 우리는 그냥 넘어간 부분이 있다는 것이죠. 다시 한번 오늘 본문 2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요한의 형제 야고보를 칼로 죽이니. 헤롯이 베드로를 잡기 전에 유대인들을 기쁘게 하고자 야고보를 칼로 죽입니다. 칼로 죽였다. 저는 문득 왜 그냥 죽였다라고 표현한 게 아니라 칼로 죽였다고 썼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것저것 자료를 참고해 봤는데요. 성경 문화배경 사전 같은 것을 참고하면 유대인들은 전통적으로 이 같은 처형법을 사용하지 않았다라고 표현됩니다. 근데 이 복음이 전해지는 때에 칼로 참수형 같은 것을 통해서 순교자들이 순교하는 것을 우리는 많이 읽지 않았나요? 칼로. 그러니까 이 죽음들이, 이 칼로 죽은 이 순교자들의 죽음이 사실은 유대인들의 정상적인 통념에서 벗어나는 비정상적인 행태였다는 것을 우리가 읽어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아무튼 우리는 이 한 이야기 안에 죽음과 구원이 동시에 존재하는 아이러니를 보게 됩니다. 교회의 간절한 기도로 지금 베드로는 하나님의 초자연적인 개입을 삶에서 경험하고 풀려났지만 야고보는 칼로 죽임을 당했습니다. 이 당시 교회의 기도가 야고보와 같은 그리스도인들에게 그 핍박을 막아달라는 내용들이 이 공동체가 기도를 했을까요? 안 했을까요? 너무나 당연하게 했을 것입니다. 그들에게 오는 비난과 핍박을 막아달라고, 물리적인 죽음을 막아달라는 필사의 기도가 있었을 것입니다. 근데 우리는 지금 같은 기도 내용이 어떤 한 사람에게는 응답이 되었고 다른 한 사람에게는 응답이 되지 않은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헷갈리기 시작합니다. 왜 응답이 되고 저 사람은 응답이 안 됐지? 혹시 응답이 되지 않는 이 처참한 현실을 우리 삶에 이제 적용하기는 어려우니까 이렇게 적용해 가는 것입니다. 우리는 기도를 열심히 해야 하고 혹시나 그것이 이루어지지 않은 것을 우리 탓으로 돌리는 것입니다. 우리의 부족함과 우리의 어떤 죄 때문 아닐까? 혹시 우리의 기도가 뭔가 부족한 것이 아닐까? 그래, 그럼 우리가 기도의 방법을 바꾸어 보고 더욱 간절히 나의 죄를 없애고 회개하고 매달려 봐야 한다. 그래서 마치 내 삶에서 어려운 현실 속에서 초자연적인 하나님의 개입으로 우리의 삶이 살아나는 이 한 방향, 이 한 방향성, 이것만이 그리스도인들의 정상적인 기도 생활인 것처럼 착각하고 생각하고 오해하게 됩니다. 근데 지금 우리 본문은 어떤가요?
지금 성경은 정확하게 이 기도 응답의 두 방향성을 지지하고 있습니다. 정확하게 응답이 되고 안 되고 죽음과 삶, 이 두 가지를 정확하게 지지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의 기도는 응답이 되고 안 되고 이 양자택일이 아닙니다. 이 두 가지가 아니라 우리가 많이 들은 듯 우리를 살리셔도 응답이고 그러지 아니하실지라도 응답이라는 것입니다. 저는 이런 의문을 나누고 싶습니다. 왜 야고보의 죽음은 기도의 응답이 아닌 것이라고 생각할까요? 이러한 의문을 우리가 가져야 합니다. 우리가 살려달라고 기도했기 때문에 우리의 요청이 살려달라는 것이기 때문에 베드로처럼 초자연적으로 살아나야만 기도가 응답된 것일까요? 야고보에게도 해당됐던 그 공동체의 기도들은 하나님의 뜻 가운데에 아주 성실하게 응답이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기도는 우리의 뜻대로 이루어지는 것이 응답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어지는 것이 응답이기 때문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우리는 지금 이것을 아이러니로 보고 있습니다. 한 이야기 안에서 야고보는 죽게 되었고 베드로는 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것의 차이를 간절한 기도의 정도, 이러한 단순한 이유로 몰아가기도 합니다. 근데 그것이 아니라는 것을 나누고자 하려는 것입니다. 야고보는 기도를 안 했을까요? 그 당시 교회 공동체가 이러한 핍박을 향해서 기도를 필사적으로 해왔습니다. 그러나 다른 결과가 나왔다는 것이고, 우리가 보기에는 마치 야고보는 응답을 받지 못한 것처럼 보인다는 것이죠. 왜냐하면 우리의 응답은, 우리의 요청은 살려달라는 것인데 살지 않았으니까요. 그래서 우리는 나름대로 이해되지 않는 것을 이해해보고자, 그래, 우리의 기도가 응답이 되지 않았지만 거기에는 하나님의 뜻이 있을 거야, 이렇게 생각하고 넘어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근데 오늘 같이 생각해보고 싶은 것은 우리가 두 가지의 모순되는 사건을 바라보는 시선, 생각하는 방향을 바꾸자는 것입니다. 야고보가 죽고 베드로가 산 것, 둘 다 응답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둘 다 하나님의 뜻대로 되었기 때문입니다. 제가 앞에서 나눈 그 공동체의 기도로 암을 이겨낸 청년의 이야기를 해드렸는데요. 너무나 해피엔딩이죠. 우리 교회 공동체 모두가 너무나 다행이라고, 너무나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축복이라고 그 일을 계속해서 기억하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곤 합니다. 너무나 좋은 이야기입니다. 근데 제가 의도적으로 그 해피엔딩인 예시만 들고 오늘 설교를 시작한 이유가 있습니다. 사실 제가 다니던 교회는 그 친구 외에 5분 정도의 제 친구들, 또래의 부모님들이 암으로 돌아가셨습니다. 제 또래 친구들이면, 제 또래 친구들의 부모님이면 아직 젊으십니다. 근데 5명이나 정말 저하고 친했던 친분이 있는 그 부모님들이 5분이나 암으로 소천을 하셨습니다. 저희는 너무 친했기 때문에 그 부모님, 암에 걸린 그분들을 살려달라고 밤낮 쉬지 않고 기도했고 매일매일 모여서 기도했고 그 친구가 그 일로 인해서 신앙을 잃지 않도록 정말 우리의 모든 것을 붙잡으면서 모든 마음을 다해서 그 친구를 붙잡으며 기도했습니다. 그러면서 그 부모님의 암 투병 시기를 매일같이 기도하며 매일 밤을 함께 보내며 함께 기도했습니다. 정말 필사적으로 기도했습니다. 정말 쉴 수 없이 눈물을 셀 수 없을 정도로 흘려가면서 기도했습니다. 그러나 단 한 번도 나아졌다는 소식이 없이 돌아가시게 되었습니다. 5분이나 돌아가시게 되었습니다. 그 일로 신앙의 흔들림과 주저하는 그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지 못하고 신앙을 잃은 친구도 있습니다. 반대로 그것을 밑거름 삼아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고 하나님께 더욱더 가까이 온 친구도 있습니다. 우리의 기도가 진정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것이고 그것에 간절히 매달렸고 우리가 바라는 옳은 기도의 응답이 이루어지는 그것에만 집중한다면 저와 이 친구들의 기도는 하나도 응답이 되지 않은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뜻 안에서 응답이 되었다라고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럼 우리는 한 가지 실천적인 문제를 마주하게 됩니다. 대체 그러면 어떻게 기도해야 하는가? 그냥 하나님 뜻대로 해주세요. 그것이 옳은 줄 믿습니다. 라고 기도하면 될까? 물론 맞습니다. 우리가 주님께 기도해야 할 가장 근본은 가장 겸손한 자세로 우리의 모든 것을 엎드리면서 주님, 당신의 뜻을 우리에게 알려주세요. 이것이 우리의 근본적인 기도입니다. 근데 우리가 마주한 삶의 어려움 앞에서 담담하게 이렇게 기도할 수 있는 사람이 되기는 너무나 어렵습니다. 성경의 그 유명한 정말 훌륭한 다윗도 이렇게 기도하지 않았습니다. 자신의 모든 간구를 담아서 필사적으로 하나님께 매달렸습니다. 다윗이 밧세바와 관계에서 낳은 아이가 아프자 그는 금식하였고 울면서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우리는 다윗의 대답에서 어떤 내용으로 그가 하나님께 필사적으로 매달렸는지 추측할 수 있습니다. 다윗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이가 살아있을 때에 내가 금식하고 운 것은 혹시 여호와께서 나를 불쌍히 여기사 그 아이를 살려주실지 누가 알까 생각함이어니와 라고 대답했습니다.
즉, 다윗은 자신의 모든 간구를 담아서 아이를 살려달라고 기도했습니다. 자신의 솔직함을 담아서 아이를 살려주세요라고 하나님께 부르짖었습니다. 이게 우리의 기도입니다. 이게 우리의 기도, 현실적인 기도입니다. 기도에 대한 수많은 책이 있고 어떻게 간구해야 되는지 수많은 학자들의 의견과 수많은 훌륭하신 목사님들의 의견과 방향이 있습니다. 근데 저는 이것이 맞는 것 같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솔직한 마음을 담아서 하나님께 우리의 모든 간구를 쏟아내야 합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되게 해달라는 이 말이 우리가 궁극적으로 가야 할 길은 맞지만 우리의 자녀들이 우리에게 솔직한 마음으로 이야기하는 것처럼 우리도 우리의 솔직한 모든 이야기를, 모든 간구를 주님께 쏟아내야 합니다. 이것이 맞습니다. 근데 이제 문제는 우리의 모든 간구가 부서졌을 때입니다. 나의 간구가 필사적인 부르짖음이 무너졌을 때입니다. 내가 바라던 상황과 정반대가 되는 상황이 펼쳐지는 것입니다. 우리의 간구는 야고보도 죽지 않는 것이지만 야고보는 죽게 되었습니다. 이때 우리의 생각과 현실이 매치가 안 됩니다. 우리는 그것을 일치시킬 수가 없습니다. 도대체 어떤 의미로 어떤 해석으로 우리의 신앙과 우리의 현실을 연결시켜야 할지 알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일치가 되지 않고 무너져 내리기 시작합니다. 우리가 배운 성경과 우리의 삶이 일치하지 않기 때문에 그것을 맞춰보려고 노력했지만 맞춰지지 않는 현실 때문에 우리의 모든 간구가 무너져 내리기 시작합니다. 이것을 어떻게 받아들이고 생각해야 할지 너무나 아픈 현실에 정신을 차리기도 어렵습니다. 저도 성도님들의 모든 간구가 정말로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저도 제가 갖고 있는 모든 간구들이 초자연적인 하나님의 개입으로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바라고 매일 기도합니다. 우리 앞에 있는 모든 장애물들이 하나님의 초자연적인 개입에 의해서 해결되기를 간절히 바란다는 것이죠. 그렇게 그 응답이 정말로 이루어져서 하나님의 초자연적인 개입으로 사람이 할 수 없는 방식으로 하나님의 길을 만드셔서 베드로가 풀려난 것과 같은 꿈인지 생시인지 모를 정도의 일이 우리 삶에서 확실하게 일어날 때도 있습니다. 일어날 때도 많습니다. 수많은 간증이 그것을 증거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수많은 은혜의 간구들이 나오고 우리는 그것을 본받으려 시작합니다. 본받으려고 노력하기 시작합니다.
대체 당신은 어떻게 기도했길래 당신의 삶에 하나님께서 개입하셔서 해결해 주셨습니까? 마치 공부의 비법을 찾는 것처럼 기도 응답의 비법을 찾아서 헤맵니다. 심각해 보이는 현상이 이를 통해서 나타나게 됩니다. 초자연적으로 응답되는 간구가 더 고결한 신앙인 것처럼 보이기 시작합니다. 더 높은 수준의 신앙인 것처럼 보이기 시작합니다. 성숙한 신앙인처럼 여겨지기 시작합니다. 교회 안에서 그러한 사람이 성숙한 것처럼 여겨지기 시작합니다. 근데 오늘 성경은 분명히 우리의 간구가 무너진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이것을 지지하고 있습니다. 나의 평생의 소원을 담아 간구했고 모든 것을 걸고 기도한 유일한 소망이 무너진 것이 하나님의 뜻이었다. 이것을 오늘 성경이 지지하고 있습니다. 나의 문제가 초자연적으로 해결된 은혜의 간증만이 성경이 지지하는 것이 아니라 철저하게 실패하고 부서진 나의 간구도, 나의 못다한 그 간구들도 하나님의 뜻이었다고 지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게 여러분들의 위로가 되셔야 합니다. 간절하게 소망한 나의 기도가 이루어진 것이 큰 위로가 될 때가 분명하게 있지만 비참하게 부서진 것 같은 나의 간구들도, 우리가 미처 못한, 우리가 숨겨둔 우리의 간구들도 하나님의 뜻이었고 이상한 것이 아니라, 그게 응답되지 않는 게 이상한 게 아니고 나의 잘못이 아니라 틀린 방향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다른 방향이었다고 하나님의 뜻이 지지하고 있다는 이 사실이 위로가 되셔야 합니다. 그리고 이것이 우리가 어떻게 신앙과 현실을 일치시켜서 살아가고 바라봐야 할지 힌트를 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기도해야 합니다. 이것은 틀림없는 사실입니다. 진리입니다. 우리는 간구해야 합니다. 누구보다 필사적으로 간구해야 합니다. 그 대상은 명확합니다. 우리의 아버지 되신 하나님께 필사적으로 매달려야 합니다. 내가 처한 급박한 순간들이, 내가 처한 너무 힘든 문제들이 하나님의 초자연적인 개입으로 더 이상 인간이 해결할 수 없는 방법으로 해결될 수 있기를 간절하게 기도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것은 공동체를 위한 기도로 확장되는 것이 더욱더 유익한 기도가 될 것입니다. 그렇게 간구하고 하나님께 부르짖고 기도한 후에 이루어지면 너무나 감사해야 하죠. 하나님의 뜻이었습니다. 왜냐하면 나의 간구가 하나님의 뜻에 따라 이루어졌습니다. 너무나 큰 축복이고 은혜입니다. 우리는 그것에 감사해야 합니다. 반대로 철저하게 이루어지지 않았을 때, 내가 기도한 1부터 10까지 하나도 이루어지지 않았을 때, 끝까지 기도했지만 참고 인내하며 끝까지 잡았지만 끝내 이루어지지 않았을 때 만족해야 합니다.
당장 감사하기는 어려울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것을 놓기는 참 어렵기 때문입니다. 그 기도들이 나의 삶이 되었기 때문에 그것을 놓기는 너무나 어렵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당장 감사하기는 어려워도 수긍하고 만족하는 단계까지는 가셔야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시지 않기로 응답하셨기 때문입니다. 응답을 안 하셨다, 이 개념이 아니라 응답하셨다는 겁니다. 이루어주지 않기로 하나님은 결정하셨고 응답하셨기 때문입니다. 당장이 그것이 우리에게 쓰라린 상처가 될 수 있지만 하나님께서 이루어주시지 않겠다고 응답하신 것은 그게 맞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선하신 분이기 때문에 그 모든 응답이 선하십니다. 우리에게 행한 모든 일들이 선하신 뜻에서 비롯되기에 선하십니다. 나의 간구가 철저하게 실패했을 때 이 진리에 기대셔야 합니다. 하나님은 선하시다. 하나님의 뜻은 선하신 뜻이다. 이 진리에 기대셔야 합니다. 제가 그 친구들에게 해준 말도 이 한마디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친구야, 너의 삶에 하나님은 선하셔. 그게 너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야. 이거밖에 해줄 말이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선하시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보기에 성공한 기도의 응답과 실패한 응답, 그래서 그 실패를 성공으로 바꾸려는 노력이 아니라 어떠한 인위적인 노력을 통해서 성공한 응답으로 바꾸는 것이 아니라 기도가 이루어지지 않는 그 답답함과 좌절과 낙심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발견해 나가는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가 그것을 발견하길 애타게 지켜보고 계신지 모르겠습니다. 이제 설교를 마치려고 합니다. 우리가 바라는 것은 고통과 좌절로부터의 풀려남입니다. 우리는 이것을 간구해야 합니다. 우리의 간절한 소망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우리의 역할은 거기까지입니다. 하나님께 아뢰는 것, 간절하게 부르짖는 것, 거기까지가 우리의 역할입니다. 그리고 모든 것을 응답된 줄로 믿으셔야 합니다. 이 응답된 줄로 믿으라는 말이 여태 우리에게는 풀려날 줄, 이 한 방향성이 될 줄로만 믿으라는 이야기였지만 앞으로는 그것이 조금 달라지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모든 간절함을 하나님께 아뢰었고 아뢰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선하신 뜻에 따라 우리의 모든 간구를 이루어 가실 것이 너무나 확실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모든 간구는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고 하나님의 뜻대로 응답되어 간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의 기도가 하나도 떨어지지 않는다는 진정한 우리에게 해당되는 의미입니다. 이것이 모든 것이 응답이 된 줄로 믿고 가야 한다는 그것이 그 응답의 뜻입니다. 이 모든 것을 우리의 삶에 적용하면서 우리의 모든 간구가 우리의 삶에서 응답된 줄로 믿고 가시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